이제 말이 안 나와. 기운이 없어. 생부지 내처하고 사부지 거처로다. 지금 우리 여온 뭔 대중이 어디다 왔느냐 말이야. 이 몸 받기 전에 어디다 왔어요? 이거 나온 지 불과 한 50년 다 이도 안 된단 말. 또 50년 뭐 갔다 가서 이거 버리고 갈 기란 말이죠. 제일 대언하는 건 내 몸이라. 그렇게 그보다 좋았지만 갈 때는 또 고가 된단 말이야. 아파. 어디로 갈지가. 생부지 내처하고 사부지 거처라. 온 곳도 몰랐으니 가는 곳을 둘째 알겠나? 어디로 갈게요? 여기에 모여있네. 우리 대중이 이 앞으로 50년 이후엔 한 번도 없을 거, 어디다 가볼 거 없을 기란 말이여. 어디로 가는 말이야? 가는 곳은 없냐? 그 문제로. 이 몸은 그렇게 뭐 위했지만은 갈 때는 원수가 지고 간단 말이야. 죽을 고통을 주고서. 배어나는 건 이 몸이라. 그렇게 보호했지만은 갈릴 때는 편하게 갈려야 될 텐데 갈릴 때는 고가 많단 말. 통이여 생탈구피라. 그 이몸 버리고 갈 때 아픈 것이 생탈구피라. 산 거북 껍질 벗기는 같다. 얼마나 아프겠나 말이요. 내버린다. 안 내버리라는 것 때문에. 이 문제라. 부처님 법은 아주 간단한 기라. 내가 나를 찾는 길 하네. 내가 나를 봐야. 예 하는 건 모른단 말이야. 거꾸로 지금 여기 임재 없어. 임재 없어. 험한 게 이 몸인데, 그렇지만 여기 애착이 붙기 때문에 갈 때는 고가 된단 말이야. 그 다 늙어 빠진 냄새 나는 걸 안 내버리려고 별짓 다 하다 할 수 없어 간단 말이야. 내버린다. 그 지금부터 이 몸은 아주 살림살이 갈으라고 살아야 돼. 믿질 말아야 돼. 생부지 내처 사부지 거처라. 이 몸 받기 전에 어디다 왔느냐 말이야. 에? 지금 김강이 이강이 칸이 부모 성을 따라 그렇지. 그전에는 성이 뭔지 모르지 모두. 온 곳을 몰라. 그래 가는 곳을 이거 애착이기 때문에 안 버리려고 그 고가 된단 말이야. 뭐. 그래, 이 몸은 임재가 없어. 내놔봐, 임재 없어. 내게는 그렇다고 하나도 내놓은 부모도 그만 갖다 없어버려가지고 내게는 안 하는 말이야. 무엇을까 살았단 말이야. 그래, 부처님 말씀에 불생불멸아 그랬거든. 죽는 것도 아니고 나는 것도 아니고 영생 이 세계가 나 하나뿐이라 불생불멸. 그래, 불생불멸하는 그 도리를 알겠어? 내가 가르쳐 줄 것이 그걸 자세히 짐작해 보세요. 불생불멸하는 도리는 무엇이 내겠단 말이야. 저 시내에 가시면 물 가는 물, 그건 안 늙어. 늙는 것도 아니고 늙은 것도 변한 것도 아니란 말이야. 그게 안 늙는 게란 말이야. 보는 그놈도 늙는 게 아니야. 무엇이 원하냐 말이야. 아, 그렇지만 어렵습니다. 불교는 내가 나를 찾는 기라. 내가 나를 찾아. 생부전에 차고 사부지 거쳐라. 온 곳도 몰라서 어디로 갈 끼고 말이야. 여기 우리 대중이 앞으로 한 30년 이후엔, 한 30년 이후에는 별로 몇 분 없을 기라 다 갚을고. 그걸 생각하면 지금 부지런해야 돼. 이 시간이 아주 중요한 시간이요. 안 그래, 봐줄 사람이 없어. 부모도 못 봐줘. 그럼 어디로 갈 게 간다. 돌아갔다 가거든. 어디로 간단 말이요. 간 곳을 한번 알아내봐라. 집 가서 같이 이주함하고 살아도 주인 모르고 산단 말이야. 무엇이 왔다 갔다 하느냐 말이야. 신여행칙이라 화장실이 왔다 갔다 하는 게야. 이거 부르고 있어봐야 아무것도 냄새 똥 오줌밖에 없단 말이야. 그런 분 한번 알아내. 이 대중이 이 앞으로 3, 4, 50년 이제 하나도 없을 기라 어디로 가보 없단 말이야. 그럼 그동안이 잠깐이라 50년간에 별로 없을 기야. 지금 다 100년 넘는 게 없어.
그러니 나 여기 이 몸 끌고 가는 게 무엇이냐 말이야. 아주 간단한 게요. 무엇이 와서 절하느냐 말이야. 아까 절하던 무엇이 와서 하느냐 말이야. 그럼 이 몸이 와서 한다 할 겐가? 몸이 오면 가죽은 성장 꼼짝 못한 말이야. 이 수족구들이 있지만은. 무엇이요? 그래, 여기 대중이 우리 이해하고, 불만 이해하는 거, 대답하는 거, 그럼 한번 알아내. 그게 어디서 하느냐 말이야. 그놈 한번 만나면 생사 끊어져, 이렇게. 아무거나 하면 요요하게 자기 이름 들고 안단 말, 대답한단 말이야. 그게 어디서 하느냐 말이야. 돌아와서 생각보죠. 어디서 하느냐 말이야. 그러니 누구든지 부처님께서도 이 몸 하나 그 제도하기 위해서 사문유관해가지고 동문에서 앓던 사람이 그때가 동문에 미고 죽어나간단 말이요. 그리고 어제 어떤 사람이 미고 나간단 말이야. 그럼 나도 저렇게 되겠냐? 다 면할 수 없다 그랬단 말이요. 면할 수 없다. 그래서 부처님의 사문유관하시고 설산에 그 도로 공부에 가서서 유성 출가했어. 유성 못하게 되면 모두 사대문에다 모두 사람 못 가 그러. 말렸는데 가면 지신이 잠을 들여놓고 유성 출가를 했어. 생사대사 면하려고. 이몸머리 생사대사. 여기는 대중이 다 그렇지. 천하고 다 질렀는데 이거 다 안 바꿀 기라. 이거 내 몸. 아무래도 벌 낀데 말이야. 말년 갈 줄 알거든. 숨이 넘어가면 더 먹을 가져라 간단 말이야. 넘어가면 안 죽어. 그러니 그것은 뭐와 같은 광이 불생불멸하는 그 증거를 내가 됐거지. 불생불멸이. 죽는 것 사는 것도 아니고 죽는 불생. 저 걸가 시내 물 내려가는 물을 보시오. 물은 그 안 늙지, 늙지 않지, 변화도 않지. 그와 같다는 게야. 그래. 불생불멸한 도리를 깨달아야 된다. 참 문제는 문제요. 우린 전부 이 몸에 전부 애착이 되기 때문에 내볼 때는 나는 다 낡아서 죽을 적이라 안 내보려고 큰 고통을 한단 말이야. 자녀들과 뭘 약을 가져오느라고 자기 필요 없단 말이야. 그럼 어디로 가느냐 말이야. 돌아갔다거든. 가는 곳이 어디냐 말이야.
지금 이 우리 짓거리던 소리가 어디로 갔나 말이요. 없지? 또 왔단 말이요. 이것은 내 비유를 한다면 내려간 물을 말한다. 물은 그 안 늙어. 보는 것도 안 늙고. 물은 늙지 않지? 물은 똑같지? 맛이 똑같이 안 변한단 말이요. 사람 마음이 그와 같다는 겁니다. 제세 양모 험할사이면 사장함을 다 메우냐. 이 세상에서 아무 털먹은 만큼도 착한 일이 한 게 없단 말이야. 사장함을 다 메우냐. 죽어서 뭘 가지고 염부에 가서 대답하겠냐. 염부에 가면 묻는다요. 너는 세상에 뭘 하고 왔느냐 이말 물으면 뭘 잘했다고 자랑하겠나 말이야. 여기서 대답할 수 있겠어? 세상에서 뭘 착한 일 하고 왔냐면 잘했다고 자랑할 게 없단 말이야. 그러니 이 몸 있을 때 심자영생이라 잘하고 못하는 본인이 다 알아. 모른다는 건 다 거짓말이야. 암만 천치라도 지 잘못한 건 다 안단 말이야. 알고 하는 기요. 알고 모두 죄를 짓는 게 모르고 짓는다는 거짓말이야. 왜 몰라? 나쁘기 때문에 밤에 가만히 간단 말이야. 좋은 일 같으면 낮에 가지만은 알고 죄를 지어. 그걸 이제 잘 참고해야 돼. 무엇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죄를 짓기 때문에 고는 이 몸이 받아 고통을 받는다. 같은 사람으로 이 세상에 병신이 되고 착한 사람 못난 사람 되는 게 과거에 자가 지어서 나는 기라. 사람의 심성은 모두 얼굴에 나타나는 기라. 이 거울 같은 기라. 자기 얼굴 못 보고서 남은 보고 말하거든 저 사람이 어떻다. 관계모재미 인을 수재리요. 그 사람 눈과 모양을 보면 못 속인단 말이야. 말 못 속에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부터 모두 마음에 양심에 착한 일을 많이 하시오. 그래 염부에 가면 너는 세상 뭐라고 왔느냐 하면 여 보원사 법문회가 있어서 가서 친 말씀을 듣고 왔다. 그러면 그 염라대에 무슨 발로 쫓아나와. 반가웠어. 그렇게 해서 그래야 될 게 잊어보지 말고 이대주지고 50년 이후에는 하나도 없을 게 어디로 가보지 없어. 하나도 없단 말이야. 그게 뭐냐. 나도 그래서 이제 문제는 문제요.
갈 때는 여기 애택이기 때문에 안 내버리려고 애를 쓴단 말이야. 애가 붙어. 이 몸이 임재가 없다니까. 암만 내 뚝거리지만 뿜으로 내버리지 갖다 안 가지고 간단 말이요. 이 몸이 있을 때 내기 이거 없으면 안 되는 게. 뭐 어디냐 말이야. 생부지 내처하고 사부지 거쳐라. 오는 곳도 모르는데 어찌 가는 곳을 알겠나. 이제 부처님께 그 가라 생로병사. 그래. 안 늙는 것은 뭐냐? 저 걸가 나가면 물, 내려간 물은 안 늙어. 물은 똑같아. 그 늙잖아. 변하지 않고. 사람 마음이 그와 같다는 기라. 차신을 무량금생도 아니며 경대하생도 자신고. 아침 저녁으로 중요하는 게 쇠침에 그 있어, 지성. 이 몸을 금생에 제도 못하면 다시 어느 생에 깨달을 하겠는 말이야. 사람이 죽으면은 모든 것이 비는 것이 모든 뱀이 독사 저것이 지금같이 치면 들어갈 리가 없지. 사람은 인업을 짓기 때문에 이 몸 뚝 떨어져 밖에 나서면 죽은 뒤에는 독사 그게 아주 미인이라요. 아주 몸에 알로알로 비단옷이며 그거 들어간단 말이야. 금강산 용운조사가 자가 스님을 그 제도 시간 일이 있어. 그렇게 했지? 사람은 인업을 짓기 때문에 이 몸 버리고 떠나서는 전부 사람을 빈다야. 미인으로 모두 독사 그거 아주 고분 비단 옷을 빈다야. 들어간단 말이야. 용운조사가 스님 그걸 가는 걸 방해를 지겠단 말이야. 교제관을 못하더라. 그래 하고 가다가 나무 저 잠자는데 그걸 보냈더라. 거기서 이제 내가 태어났어. 그 8살, 9살 뭐 가서 그 애를 달라 그랬다. 그 제도 시겠어. 안 줄 리가 있나? 안 줄라가 안 줄, 죽으면 안 주면 죽는다니까 줬단 말이야. 그래 그 제도 시간이 있어. 그래, 여기 우리 대중도 지금부터 이 봉은사 부처님 이 법당을 잊지 마시고 이만 버려도 이 법당을 잊지 말아야 된다. 연배가 못 들라 봉은사 법당 법문회 할 때 설법회 할 때 가서 들었습니다. 그 소리만 하면 꼭 염려돼 뛰어나와. 그 소리 하겠어? 그래 지금부터 그래. 단생 불무나면 연화 종업하라. 말 없는 부처를 믿을 것 같으면 연꽃이 입에서 핀다 그랬거든. 말하는 부처는 신용이 없어. 말 없는 부처를 믿어. 단생들 그 연화에 이 뚝꼬리진 얘가 어디로 갔노? 그만 짓거리던 거야. 어디로 갔어? 찾아보시오. 나도 역시 문제는 문제라. 생무진의 저 사부지 것처럼. 잠깐이요. 병년이라도 잠깐이니까 오늘부터 이 법당 와서 기도를 많이 해서 내 마음으로 심자영성이라 마음이 알아. 지럭을 양심이 마음에 부끄러운 생각 없고 뭘 하면 생각 온단 말이야. 무엇이냐 말이야. 그만 여러 번 할 것도 없이 무슨 물건이 여기에 모두 여기까지 걸어와 찾아왔단 말이야. 이 몸 끌고 오는 거. 그게 신말하는 거야. 무슨 물건이 와서 절하는 거야. 그것만 깨달았어요. 저희를 짓거려 이런 소리뿐입니다. 지금 내 말하는 거 어디로 갔노 말이야. 간 곳이 없지. 어디로 갔어? 차신을 무량 금생도 하면 경배하생도 차생고 이 몸을 금생에 제도 못하면 언제 제도 하겠단 말이요. 이 몸 못해. 이 몸 돼도 이거 버리고 나서만 이제 금방 예같이 전부 모두 사람을 지어 독사 배비 저기 아주 미일 본단다. 그것도 설득한단 말이야. 그게 문제라. 이름을 지키다. 지금 같으면 그 들어갈 리가 있나? 그래 지금 부지런히 여보원사 와서 말 없는 부처님 믿어서 단신 불무나면 연락가정을 부려라. 말 없는 부처님 믿으란다. 자일직거래 이런 소리뿐이라. 별소리 없어. 원이 차공덕 보급을 대중동성 제법이 조연생하고 제법이 조연말이로다. 아불대사문이 상작묘지서라. 모든 법이 인연을 생기고 살고 인연을 없어진단 말이야. 부처님이 항상 이런 말씀을 했단 말이야. 자, 내내 그 소리니까 지금 우리 대중이 이 몸 끌고 다니는 게 무엇이냐 말이야. 아, 무엇이 끌고 다녔냐. 몸이 끌고 다닌다면 간중소가 못 다닌단 말이야. 서로 뚝거리지 꼼짝 못해. 그러니 차신을 무량금생도하며 경대하생도 자생고. 담당하는 소리 중요하는 소리지만은 이 몸을 금생에 죄도 못하면 어느 생에 기다려 하겠냐.